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미분 가능한 모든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이 최대값 구하세요. 도함수는 전체에서 연속이다. 영에서 이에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엘엔엑스다. 그러면 범위가 영에서부터 x에서부터 이까지는 명확하게 알려줬습니다. 이 이상의 이의 오른쪽 부분에서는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수에 대해서 음, 평균 변화율이 사보다는 작대요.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영에서 이까지는 알려줬고, 그러면 여기 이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 때 그래프가 에프엑스가 실제로는 대충 어떻게 생겼겠지만 여기서 미, 모든 조건에서 미분 가능한 얘가 갑자기 여기서 슝 하고 굉장히 가파른 형태에서부터 바톤을 넘겨주게 되면 미분 가능하니까 얘도 어떻게든 이어지겠죠. 이런 형태로. 그럼 여기 기울기가 이 조건에 걸려가지고 사보다도 커, 만약 크게 오라는 기울기를 가지면 얘는 안 되는 거잖아. 이런 의미겠죠. 그렇다면 오른쪽 부분에서 도함수 평균 변화율이 사보다 작거나 같아요는 이 마지막 부분에 얘가 이렇게 되지 말고 적어도 사보다는 좀 작은 미분 계수를 가져야지만 그 다음으로 연결이 되는, 뭐 이렇게 산만하지는 않겠지만 이런 어떤 에프엑스를 생각을 해볼 때 미분 가능하다. 이쪽은 말이 없잖아. 정해져 있는 거고. 그러면 음, 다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왼쪽 부분 여기 등호 있습니다. F'의 E가 그래도 사보다는 이렇게 돼야지만 오른쪽에서 미분 가능하면서 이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겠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그러면 자, 이런 힌트를 만들기 위해서 미분해 보면 F'x는 음, x 먼저 미분하면 a lnx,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x분의 일 돼서 더하기 a, f'의 e 하면 일, 이에이인가요? 이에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래서 a는 일단 이보다는 작아야 되겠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이 그림을 살짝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물어보는 게 얘 함수값이 제일 높기를 바래. 생각해 볼까요? E에서 만약에 그래프를 넘겨주는 연결고리가 이런 정도 기울기라고 상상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 되려 그러면 얘가 최대한 올라가주면 좋은 거겠지. 그런데 여기서 사의 제한이 있으니까 사로 신나게 올라가주면 계속 좀 빨리 도착해서 사로 쭉 가주면 될 것 같아. 그럴 거면 여기에서 뭐로 해주면 제일 좋을까? 사로서 기울기가 제일 가파른 형태로 넘겨주면 이 오른쪽 부분, 오른쪽 부분에서 함수는 여기서 직선으로 쭉 가게 되는 얘가 가장 높은 지점에 도달을 해서 f의 이에이가 최대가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러면 생각을 이제 아, 얘가 사가 되면 되겠구나. 사가 되면서 넘겨주면 제일 멀리 가겠구나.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F'에서 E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그냥 A가 이가 되어서 바톤을 넘겨주면 제일 좋을 것 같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이제 뭐로 보자? 직선으로 보자. 지나는 점만 알면 되겠네. 기울기는 상가 아니까. 사가 될 때 최대가 될 테니까. 그래서 요 지저분한 거 두 개 지우고, 이쪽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 텐데 이제 요 부분은 직선 형태로 해서 최고점에 도달을 하자. 지나는 점 찾아야 되겠죠. A가 이가 되면 요 부분에서 F의 E는 이, 이밖에 없네요. 그럼 지나는 점은 이, 이입니다. 그 다음에 기울기는 사고. 직선식 표현해 볼까요? Y는 사의 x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이, 이. 여기다가 x 자리에다가 이, 이를 대입하면 이 되고요. 사, 이 더하기 이는 육이네요. 얘가 이해되죠? 그래서 육이다.